교수님 방금 이제 해외에 나가 있는 기업 돌아오게 하는 것도 일자리 창출과 연계된 부분인데 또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에서도 지비씨 재편 관련해서 리쇼어링 뭐 강화한다, 유통기업 늘리겠다 이런 것도 실려 있잖아요. 근데 또 반대 측면에서는 우리나라는 내수 시장이 좁기 때문에 해외를 아예 포기할 수 없는 부분도 있고 과연 이렇게 reshoring을 뭐 제대로 추진하고 있는 건지도 이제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무조건 유통기업 늘리겠다고 하는 이 리쇼어링 정책의 국내 정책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그러니까 리쇼어링 경우는 사실 미국 오바마 대통령 당시에 해가지고 지금 트럼프에서 꽃을 피우는데요. 근데 거기는 그것도 성공하고 있어요. 성공하려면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원래 기업하기 좋은 나라예요. 근데 사실 인건비 좀 비싸고 뭐 해가지고 저게 떠났을 뿐이야. 근데 그 나라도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전혀 달라. 그러니까 미국에 예를 들어가지고 리쇼어링 한 게 한국에 통할 거라고? 제가 볼 때는 진짜 리쇼어링 하긴 해야 돼요. 진짜 하고 싶으면 기업 환경 백팔십 도 바꾸라는 거죠. 지금 기업을 이렇게 이 적대적으로 해놓고 거기에 예를 들어가지고 뭐 푼돈 비슷한 거죠. 그거 지원금 주고, 아, 우리가 자리가 나면 수도권에 공장 터줄게. 그 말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리쇼어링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뭐 미국식에 했으니까 우리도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오산이고, 이미 지금 우리나라 지금 리쇼어링에 들어온 나라 회사 하나인가요? 대기업 하나?
네.
하나 정도죠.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지금 더 저 걱정되는 거는요, global value chain 해가지고 뭐 그거를 지금 바꾸는 거는 미국에서 지금 많이 주도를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더 큰 문제는 지금 이미 지금 탈세계화 바람은 이미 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막 듣고 있는 거죠. 이 탈세계화가 이제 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그런다 하면, 예를 들어 가지고 미국에 예를 들어 가지고 핵심 기술, <laughs> 그다음 핵심 인재 어디로 갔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는 지금 자본이 너무나 해외로 많이 나간다는 거, 그다음에 핵심 기술이 너무나 많이 유출된다는 거, 핵심 인재가 나가는 거 전혀 수수방관하고 이거부터 바꾸라는 겁니다. 아니, 대한민국이 지금 가지고 있던 기술이요, 우리는 진짜 삼십 년 해가지고 갱신이 갱신이 눈물 흘려가면서 만들었던 기술이 일거에 다 중국으로 가가지고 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엘시디 같은 경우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은 뭐 미국식으로 우리를 리쇼어링 해야지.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진짜로 우리가 기업에 대한 철학부터 바꾸는 일을 같이 해야 된다. 나머지는 제가 볼 때는 부차적인 문제라는 거고, 더 시급한 문제는 당장 해야 될 부분은 우리 자본 나가고 특히 기술, 핵심 기술, 핵심 인재 나가는 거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나라 경우가 아까 이 저 사회자께서 이야기하신 대로 우리는 기본적으로 또 미국이랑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계 수출 또 개방 경제니까 저도 인정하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가 이 나가는 부분은 뭐 나가는 건데 지금 현재 너무 많이 나갔어. 더 이상 안 나가도록.
음.
어? 지금 쉽게 말해가지고 나간 기업들 막 들어오게 하는 그 정도의 노력이 일어나려면 현재 국내에서 지금 남아가 열심히 지금 하는 이 기업들, 이 애국심으로 하는 기업들, 이 기업들 잘해주는 게 더 급선무라고 하는 이런 말씀드립니다.
예, 덧붙여서 예, 국내 기업을 유치하거나 또 국내에서 기업을 만들고 싶은 여건을 만들어야 되겠지 않습니까? 이, 이 문제도 사실은 정부 리스크예요. 그래서 맨 먼저 해야 될 게 우리가 내수와 적자 않는가 질문을 하셨는데 이건 에프티에이로 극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에 예, 어떤 내셔널 국경이라고 하는 차원에서만 봤지만 지금 국경을 넘어서 우리가 얼마든지 예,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과거에 그 한미 에프티에이, 또 한일 문제, 또 저기 한중 문제, 또 한호 문제 등등 해서 에프티에이를 확대를 하고 에프티에이의 내용을 또 개선해서 좀 더 우리가 자유로운 영토를 만들어서 우리의 내수 기반을 전 세계로 확대를 해야 된다. 그것이 첫 번째고요. 근데 이 정부 들어와서 에프티에이 얘기가 나오지, 나왔습니까? 오히려 지금 미국하고 에프티에이가 수정이 돼서 더 불리한 그런 차원인데, 그래서 첫 번째 에프티에이고, 두 번째는 이제 기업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여건, 또 기업의 비용, 또 재투자할 수 있는 또 여건, 또 자본시장, 이런 등등이 이제 또 같이 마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법인세를 과감하게 인하를 하고 그리고 기업을 돌아오게 했듯이 예, 우리나라도 그런 트럼프가 했던 조치를 어, 써야 됩니다. 법인세를 인하하고 해외에서 세금을 낸 부분의 경우에 이제 과감하게 우리가 면제를 해서 기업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베가 들어오면서 자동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건비가 높고 고령화된 사회에서 어, 여러 가지 기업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자동화 에이아이가 필수적인 거거든요. 이게 우리 근로자의 적이 아니라 근로자의 친구입니다. 자동화와 에이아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근로자들은 여유롭게 근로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또 고령자도 근로활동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새로운 고임금의 그, 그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활동할 수 있는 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부분, 어, 사 차 산업혁명을 접목해서 같이 발전시키는 그러한 그, 어, 선제적인 방안이 마련이 돼야 됩니다. 지금은 사 차 혁명 따로, 제조업 따로 이렇게 좀 잘못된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 그것이 합해져서, 어, 정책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지역균형 발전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인재입니다. 인력입니다. 야, 지역에 인력이 많은데 왜 인력이 문제냐? 사실은 수도권에 인력이 뭉쳐져 있어요. 예, 어떤 숙련된 기술 근로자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알앤디 할 수 있는 인재들이 수도권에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재를 양성해 내야 되고, 그리고 수도권 규제라고 하는 부분도 과감하게 예, 떨어낼 필요가 있다. 사실 지방과 수도권은 상생 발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산업구조, 지역 그 아이오를 보면 수도권이 발전해야 지방도 발전하고 지방이 발전해야 수도권도 발전하고 이렇게 상생 구조가 형성이 돼 있거든요. 이 따로 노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는. 예, 그래서 수도권이 발전하고 그래야 또 지방도 발전하고 지역이 발전해야 또 수도권도 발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분법, 이분법적 사고방식을 버려라. 수도권 규제하면 지방이 발전할, 지역이 발전할 거라고 하는 생각은 아주 잘못된 겁니다. 수도권이 발전해야 지역, 지역도 발전하고 지역이 발전해야 또 수도권이 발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한 저 수도권 규제 완화, 그 다음에 인재 양성을 지금 획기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금 부족한 인력이 어느, 어느 측면이냐? 아주 고급 인력, 이런 부분에서 인재가 매우 부족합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그 교육 개혁까지 말씀, 사 대 부분 개혁 말씀하셨는데, 예, 교육 부분에서도 개혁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현재 이 대학교를 나와서, 어, 또 이 대학원을 가고 또 고급 연구소에서 일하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의, 에, 발전도 함께 이루어져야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새로운 global value chain에서 제 역할을 하고 할 수 있다. 에, 과거에 과발 만들어서 팔던 시대는 지났지 않습니까? 예, 고급 인력, 세계 경제를 선도할 수 있는 인력을 양성을 해야 되고요. 이게 이제, 어, 미국이 제시하고 있는 경제 번영 네트워크, 어, 여기에 우리가 주도적으로 참여해서, 어, global value chain에서의 역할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이게 바로 기업 유치 전략이 돼야 됩니다.